마틴이 만든 네이버 카페 마틴의 미니벨로 연구소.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학교입니다. 오늘은 마틴의 미니벨로 연구소 스텝 모임이 있어서 이렇게 여의도에 잠깐 나왔고, 어, 그리고 오늘 이렇게 썬리문 타고 오신 회원님이 있어가지고 간단한 이렇게 리뷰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학에도 정석이 있듯이 자전거에도 정석이 있습니다. 매일 편도 삼십 킬로미터 출퇴근 자전거로 하고 있는 자출피디입니다.
네, 그 오늘 이렇게 썬리문 가지고 오셨잖아요.
네.
요 자전거 구입하기 전에는 어떤 자전거 타셨나요?
그때 구루 엠 파이브, 네, 잠깐 탔는데 어, 너무 힘들었습니다.
음,
<laughs> 네.
구루 엠 파이브는 그게 이제 내장기어 오 단인가요?
예, 내장, 예, 내장 기어인데 되게 유명한 변속기인데도 원래 이게 미니벨로가 그런 건지 처음 타보니까 몰랐는데 좀 처음 타자마자 누가 뒤에서 잡아당기는 느낌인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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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래서 어, 너무 힘들어서 못 타겠는 거예요. 제가 한 이십 킬로미터를 못 밟았어요, 그걸로.
음,
그리고 이게 불량인가? 그래서 스트레스 많이 받다가 어떻게 마티님 영상 보는, 보다가 거기 연관 검색어로 썬리문이 나와서 바로 질러버렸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게 썬리문 처음에 이제 다른 유튜브 영상 보시고, 아, 이 자전거 정도면 좀 이렇게 자출하는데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드셨나 봐요?
네, 일단은 외장, 보통 이렇게 외장, 왜 브롬톤도 외장으로 많이 이렇게 업, 그 하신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튜닝 많이 하잖아요.
예, 튜닝 많이 한다고 하는데, 아니, 외장이 별건가?
네.
그래서, 아니, 외장이 별건가 가지고 혹시나 몰라서 혹시 내장의 문제인가 해서 외장 구단이라고 하니 그냥 질러봤는데, 어, 발에 얹어서 스치기만 해도 그냥 이십, 삼십 킬로미터를 그냥 뛰더라고요.
음, 네. 음. <laughs> 시속 이십, 삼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가 쭉쭉 나온다고요?
예, 그래서 이걸, 이걸로는 제가 사십 킬로미터까지 밟아봤어요.
시속 사십 킬로미터요?
예, 그래서, 아, 더 이상은 이 허벅지가 안 되더라고요.
오.
그래서 근데 더, 허벅지 힘이 있으신 분은 더 나갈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이게 어, 작년 시월에 아까 구입하셨다 그랬잖아요.
예, 작년 시월이고요.
그때 구입할 때 당시에 이게 저- 저- 전체적인 비용은 어떻게 됐었나요?
이게 세금 포함해서 한 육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 당시에 오십오만 원에서, 어, 이렇게 쿠폰 할인 받고 <laughs> 해가지고 오십만 원에 이게 배송비에 세금까지 해서, 예, 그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이 자전거로 이제 오 개월 정도를 타보셨을 때 전체적인 소감, 느낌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저는 뭐 다른 거는 사실 많이 안 타봐서 이게 좋다, 저게 나쁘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데 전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일단 스쳐도, 그러니까 일단 작아서 어디 제가 뭐 아까 편도 삼십 킬로미터로 했는데 갈 때는 출근을 할 때는 지하철 타고 오지만 이제 돌아올 때는 힘들어가지고 지하철 타거든요.
네네. 음. 음.
그래서 갈 때 삼십 킬로미터 자전거, 올 때는 지하철.
음.
근데 지하철에 보통 자전거를 타고 다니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접어서 달고 다니고 또 가방을 달 수 있어서 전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음. 요렇게 해서 썬리문 오 개월 정도 탔던 얘기를 이제 들어봤고요. 그리고 오늘 저랑 이제 만난다고 했을 때에 요 다혼 케이쓰리, 요 십사 인치 자전거 궁금하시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한 십 분 정도를 타봤죠?
예, 예.
요 십사 인치 다혼 요 케이쓰리는 어떤 느낌인가요?
일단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포켓바이크. 그냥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내가 아, 여기 그 걷기 싫어.
<laughs> 아,
요럴 때, 여행 갈 때, 아, 여기는 걷기 싫어.
네.
뭐 이렇게 예를 들어 파리 같은 데 가서 루브르 박물관에 보고 다른 데 가려고 해.
네.
세느강 가려고 하는데 아, 여기 걷기 싫어.
아, 네.
요럴 때 살짝 퍼-, 펼쳐가지고 그냥 요것도 한 시속 이십, 삼십 킬로미터 이상은 그냥 나오니까 그런 용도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이것도 제가 이전에 다른 찍은 영상 보면은 속도를 내려고 마음을 먹으면은 그래도 시속 한 뭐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까지는 어렵지 않게 낼 수 있긴 있거든요.
예.
근데 이거 이 조그만 바퀴로 어 이걸 그렇게 속도를 내려고 그러면은 속도 지속도 안 되고 또 이 불안한 느낌과 어 여러 가지가 이건 처음부터 용도가 그렇게 막 달리려고 이제 만든 자전거는 아니니까.
지속이 안 되더라고요. 지속이. 예. 사실 제가 이 케이삼에 관심이 좀 있었던 거는 요 썬리문 자전거가 사실 접이식이고 끌고 다닐 수 있어가지고 좋긴 해요.
네.
근데 이제 급하게 지하철에서 이동할 때 들고 계단을 뛸 때는 좀 힘들어요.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얘가 월등히 가벼우니까.
예, 십삼 킬로미터, 예, 십삼 킬로미터는 힘든데 얘는 그냥 주머니, 예, 주머니에 열쇠고리처럼 걸고 다녀도 될 정도로 너무 가볍더라고요.
요거 팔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팔 점 삼 킬로미터. <laughs> 네네. 음.
근데 이게 이제 출퇴근, 출근할 때 삼십 킬로미터를 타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다.
그렇죠. 요거는 아마 자전거로 출퇴근하는데 내가 집에서 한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나 한 십 킬로미터 정도도 가능할 수 있는데, 아, 그거 넘어가면 사실은 좀 이렇게 적절한 자전거는 아니다.
예, 오 킬로미터나, 예,
그런 생각 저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요거 옛날에, 그러니까 이거 제가 이 년 전에 그때 삼천리에서 제가 현금으로 칠십이만 원 주고 샀거든요.
네,
요거 아무튼 다 포함해서 아까 육십오만 원이라고 그러셨죠?
예.
어, 다시 오 개월 전으로 돌아간다면, 어, 썬리문이랑 다운케이쓰리랑 어떤 거 구입하실 것 같아요?
아, 저는 무조건 썬리문이죠.
아, 그래요?
저는 오히려 썬리문에서 요거 그 지금 이게 디스크 브레이크 달려있잖아요.
네.
디스크 브레이크를 림 브레이크로 좀 바꿔주고 이 구 단을 뭐 많으면 오 단, 삼 단까지만 해도 사실 크게 뭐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외장, 예, 쓸 일이 없어요.
음. 응. 어, 외장기어 구단은 이게 아무래도 너무 두꺼워지니까.
예, 두꺼워지니까 요거 왜 많이 달아봐야 외장이 오 단에 림 브레이크 해가지고 좀 가격을 다운 시켜주면 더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죠.
음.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썬리문 유저님의 사용기도 들어봤고, 또 그리고 호기심이 있었던 이 십사 인치 미니벨로 다운 케이쓰리 느낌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예.
이게 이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게 용도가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출퇴근이고 어느 정도 그래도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상 좀 거리가 되는 사람들은 요런 거 사셔야 되고, 어, 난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집 근처라든지 아니면 어디 이렇게 공원 같은 데 놀러 가서 차에서 그냥 간단하게 꺼내서 이렇게 잠깐 이렇게 산책 느낌으로 타신다 그러면 요 제품이 훨씬 좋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자전거 여행을 갈 거다.
네.
자전거 여행을 가는데 난 기차도 타고 뭐 좀 이동수단을 좀 이렇게 뭐 다방면으로 좀 이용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저는 요거에다가 앞에다가 그 캠핑 뭐 있잖아요.
네. 그렇죠. 짐 같은 거 달고.
캠핑 가방, 예, 달면은 딱 좋고.
음.
그냥 나는 그냥 여행을 갈 거야.
음.
자전거 여행은 아니야.
음.
근데 왠지 자전거를 한 번쯤은 타고 싶어 라는 분은 요런 거 그냥 들고, 예, 정말 부담 없이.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왜냐면 그 말씀하시니까 제가 뭐 어떤 생각이 나냐면은 옛날에 제가 요거 말고 그 다혼 지포라고 십육 인치 미니벨로 가지고 있었어요.
어, 예.
그거를 이제 승용차 트렁크에다가 넣었다가 이제 가족들과 어디 여행 가잖아요.
예.
그러면 보통 가족들은 아침에 좀 늦잠을 자는 편이고 저는 막 아침 일찍 눈을 뜨는 편이거든요.
예. 예.
그럼 저 혼자 아침 일찍 눈 떠가지고 어, 트렁크에 가가지고 이제 차에서 하나 꺼내가지고 어, 저 혼자 그 이제 여행지 주변을 한 1시간 정도 아침에 이렇게 자전거 타고 와서 그거 다시 그대로 접어가지고 자동차 트렁크에 딱 넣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우리 자전거 동호인들 다 아실 건데 너무너무 힐링이 되고 아, 그렇게 즐거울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정도로 이제 자전거 살 것인가를 잘 고민하셔가지고 어, 자신의, 제가 늘 이렇게 마무리하는 멘트 있죠. 자신의 상황에 맞는 미니벨로 구입하는 것이 진짜 되게 중요합니다.
그럼요. 예. 나쁜 자전거는 없다.
네. <laughs>
예. 내가 어떤 성향으로 자전거를 탈 것인가로 해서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자전거 구입하셔가지고 재미난 자전거 생활 즐기세요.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강습.